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TN 뉴스를 시작합니다. 오늘 조지아주의 신규 확진은 3,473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79명 증가했습니다. 오늘은 카운티별 집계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오늘의 코로나19 집계입니다.
어제 하루 동안 미국의 코로나19 신규 확진 환자는 64,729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1,245명 증가했습니다. 캘리포니아와 플로리다주가 뉴욕주의 누적 확진 규모를 뛰어넘었습니다. 오늘 오후 4시 30분 기준 미국 내 누적 확진 환자는 453만 5,916명, 누적 사망자는 15만 3,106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주별 누적 확진 환자는 캘리포니아, 플로리다, 뉴욕, 텍사스, 뉴저지 순으로 많고 주별 누적 사망자는 뉴욕, 뉴저지, 캘리포니아, 매사추세츠, 일리노이 순입니다. 29일 오후 2시 50분 기준 조지아주 내 누적 확진 환자는 17만 8,323명, 누적 사망자는 3,642명입니다. 카운티별 집계입니다. 풀턴 카운티 먼저 들여다보겠습니다. 풀턴 카운티는 현재 10만 명당 1,535명의 확진 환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난 17일 확진 환자가 535명 늘어 최고치를 기록했고 오늘인 29일 196명 증가해 누적 확진 환자 16,867명, 누적 사망자 381명입니다. 귀넷 카운티는 현재 10만 명당 1,674명의 확진 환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난 13일 확진 환자가 422명 늘어 최고치를 기록했고 오늘인 29일 299명 증가해 누적 확진 환자 16,255명, 누적 사망자 223명입니다. 디캡 카운티는 현재 10만 명당 1,472명의 확진 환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난 13일 확진 환자가 322명 늘어 최고치를 기록했고 오늘인 29일 119명 증가해 누적 확진 환자 11,679명, 누적 사망자 213명입니다. 조지아 재난관리청 GMA의 어제인 28일 집계에 따르면 주내 57%의 응급실 병상이 사용 중에 있고 88% 중환자실이 사용 중에 있으며 80%의 일반 입원 병상이 사용 중에 있는 것으로 통계되고 있습니다. 전날보다 모든 부문의 사용률이 높아졌습니다. 주내 인공호흡기는 현재 45%가량이 사용되고 있고 55%가량이 남아 있습니다. 이상 코로나19 집계였습니다.
연방의회 내에서 경기부양 법안에 대한 협상이 좀처럼 진전되지 않자 트럼프 정부는 사실상 만료된 연방 실업수당과 퇴거 유예를 임시로 연장하는 것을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민주당과 일부 공화당 의원들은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김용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오늘인 29일 연방 실업수당과 퇴거 유예를 임시적으로 연장하는 법안을 제안했습니다. 각 정책은 3월에 통과된 케어스법에 포함되었던 정책들로 지난주에 사실상 만료되었던 바 있습니다. 지난 20일에 의회가 복귀한 뒤 추가 경기 부양 법안에 대한 논의가 시작되었지만 공화당 측 법안인 힐즈법을 공개하기까지 일주일이 걸렸으며 힐즈법의 내용에 대해 민주당과 일부 공화당 의원들까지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어 협상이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백악관은 법안에 대한 논의가 지연되며 실직한 가정들이 연방 실업수당 중단과 퇴거의 이중고를 맞을 위기에 빠지자 협상 기간 동안 실업수당과 퇴거 유예를 임시로 연장하는 것을 제안한 것입니다. 공화당 존 튠 상원 원내총무와 공화당 마르코 루비오 상원 의원을 포함한 일부 공화당 의원들도 임시 연장에 대해 긍정적인 의견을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공화당 미치 맥코넬 상원 원내대표를 필두로 한 일부 공화당 의원들은 아직까지 모든 안건을 포함한 하나의 법안을 통과시키는 것에 집중하고 있으며 민주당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도 법안을 여러 개로 나누는 것에 대해 부정적인 입장을 나타냈던 바 있습니다. 한편 임시 연장안에 포함될 실업수당의 액수에 대해서는 알려진 바 없습니다. 므누신 재무장관은 만약 31일까지 추가 경기 부양 법안에 대한 논의가 종료되지 못하면 임시 연장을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애틀랜타 한인회가 귀넷 카운티로부터 경기 부양법안 케어스 액트에 따라 10만 달러를 지원받게 됐습니다. 한인회 측은 지난달 열린 이사회에서 귀넷 카운티 정부 보조금을 신청한 후 연락을 기다리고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스티봉 기자입니다.
연방정부가 제정한 경기부양법에 따라 귀넷 카운티 정부는 6월 4일까지 카운티 내 비영리 기관을 대상으로 지원금 신청을 받은 바 있습니다. 애틀랜타 한인회는 귀넷 카운티로부터 코로나19 대응 지원금으로 10만 달러를 받게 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인회 이사회는 지난달 열린 2분기 이사회를 통해 귀넷 카운티에 지원금을 신청했으나 아직 결과를 받지 못했다고 전한 바 있습니다. 김윤철 한인회장은 기자와의 전화통화에서 귀넷 카운티로부터 정부 보조금 신청이 승인된 부분에 대해선 듣고 있었으나 관련 서류가 도착하지 않아 공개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카운티 정부로부터 관련 서류를 받게 된 후 다음 주 초 기자회견을 통해 관련 내용을 밝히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카운티 정부 지원금을 받기 위해서는 관련 교육을 비롯해 일정 조건을 이수해야 합니다. 또한 지원금 사용 계획에 따라 먼저 금액을 집행한 후 추후 카운티 정부로부터 해당 금액을 돌려받게 됩니다. KTN 뉴스 스티봉입니다.
메트로 애틀랜타 지역의 대부분의 공립교육지구가 가을 학기에 전면 온라인 수업을 실시하기로 결정한 가운데 많은 사립학교가 대면 수업 재개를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JC는 10여 개의 사립학교에 연락을 한 결과 한 개의 학교를 제외하고는 대면 수업 재개를 준비하고 있다는 답변을 줬다고 보도했습니다. AJC는 사립학교가 공립학교에 비해 재정적 여유가 있으며 교실당 학생 숫자가 적은 만큼 사회적 거리두기를 위한 안전조치를 도입하기 더욱 쉬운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애틀랜타 지역 몇몇 단체들은 애틀랜타 아동병원과 재단법인 로날드 맥도날드 하우스와 협력해 4세 이상의 아동들에게 무료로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단체들은 로날드 맥도날드 이동 차량을 이용해 취약대상 아동들에게 학교에서 요구하는 예방접종을 제공할 방침입니다. 애틀랜타 아동병원의 케이티 리본 대변인은 요즘과 같은 팬데믹 상황에서는 어느 때보다도 예방접종이 중요하다고 강조하며 사회적 거리두기와 마스크 착용과 체온 확인 등의 절차를 거쳐 예방접종을 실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예방접종 기간은 오늘 29일을 시작으로 8월 8일까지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뉴스를 뉴스답게 KTN.